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삶 그 이상을 위한 리얼닥터스 진행의 박보경입니다. 어르신들의 건강과 관련한 고민 중에 늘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게 바로 이 치아 고민, 치아 건강일 겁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보험 혜택의 확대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치과 임플란트 비용이 본인 부담률은 낮아졌습니다. 삼십 퍼센트로 낮아졌고요. 그에 따라서 임플란트 치료에 대한 관심은 함께 높아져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높아져가는 관심만큼이나 이 임플란트 치료에 대해서 잘 알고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그런 정보 알차게 준비를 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임플란트 치료 관련해서 도움 말씀 주실 분 치과 전문의 연제웅 원장과 이 시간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좋은 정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방송 보시면서 평소에 임플란트 치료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있으셨다면, 고민 있으셨다면 저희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아래 전호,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무료 전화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임플란트 치과 치료 지금부터 하나하나 저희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이제 보험 얘기 잠깐 드렸거든요. 보험이 확대되면서 이 임플란트 치료 원하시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져 가고 있습니다. 아직 자세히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원장님 알려주실까요? 네.
네. 어, 이 방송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아, 내가 치과 치료 받아야 되는데 비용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음. 음.
어, 임플란트 치료, 틀니 치료, 이 치료 두 가지 치료가 어, 건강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어, 이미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고 계시고요. 그 적용 대상을 살펴보면 어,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은 누구나 건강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음? 네.
또 이 적용 범위는 어, 위턱, 아래턱, 또 앞니, 어금니 구분 없이 어, 평생 두 개까지 건강보험 혜택을 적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오. 음.
네, 본인 부담금이라는 것은 치료 비용 중에 환자분께서 부담하셔야 되는 진료비를 말하는데요.
네. 음.
어, 임플란트와 틀니가 건강보험 적용이 처음 시작되었을 때는 이 본인 부담 비율이 오십 퍼센트였다가 어, 현재는 삼십 퍼센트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음.
어, 본인 부담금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게 되면 임플란트 한 개 시술을 받으실 때, 어, 부담하셔야 되는 비용이 대략 사십만 원 정도라고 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대충 요 정도의 금액이다라는 말씀까지 들려주셨어요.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적용되는 보험입니다. 평생 두 개가 가능하다라는 거, 어느 치아가 뭐 어금니까지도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평소 이제 좀 이 임플란트 하면 이제 비용적인 부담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이라면 그런 부담은 조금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접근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보면은 간혹 어떤 분들은 치아가 조금 없어도 뭐 이 정도면 지낼만 하더라라는 생각에 좀 그냥 버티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가 몇 개 빠지더라도 아, 나는 생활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네. 어. 네.
어, 이가 빠지고 남은 나머지 치아들이 그 없는 부분의 역할까지 대신하다 보니까 어떤 기능적인 부담이 가해질 수 있고, 또 이가 빠진 자리로 맞물리는 치아가 솟아오른다든지 또 옆에 있는 치아들이 그 빈자리로 쓰러지면서 좀 기능적으로 불리한 위치로 치아, 치아의 치열이 변화할 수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치아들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이 치아를 상실하는 경우에 어, 좀 씹기 편한 음식 위주로 식사를 하게 되면서 영양 섭취에 불균형이 생길 수 있고 이로 인한 전신질환도 어, 생길 수 있다는, 생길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늘 모든 치료에 있어서 생각해야 되는 게 치료 후에 혹시나 생길지 모르는 또 부작용 관련해서 한번 또 짚어드려야 될 것 같거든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음.
네, 임플란트가 대중화가 많이 되어서 주변에 임플란트를 경험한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방송이나 이런 데서 임플란트 부작용에 대한 소개가 많이 되어 어, 임플란트 치료 후에 겪는 부작용을 걱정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네. 음.
어, 임플란트는 치과 치료 중에서 성공률이 아주 높은 치료에 속합니다.
음.
하지만 부작용이 아예 없는 치료는 없기 때문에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어, 임플란트 시술 자체가 외과적인 시술이기 때문에 외과적인 시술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감염 문제, 또 시술 중에 물리적 손상이나 이런 것들로 인한 신경 손상 문제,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요.
네. 음. 음. 음.
또 자연 치아에 염증이 생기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풍치라고 하는 자연 치아 주위에 치주염이 생기는 것처럼 임플란트 주위에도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어.
임플란트를 둘러싼 잇몸에 잇몸이 붓고 아프다던가 또 심한 경우에 고름이 나오고 그 임플란트를 둘러싼 잇몸뼈가 흡수돼서 임플란트가 흔들리고 나중에 빠지게 되는 경우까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런 부작용들을 생각할 때 어, 임플란트 시술을 계획하고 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어, 좀 안전하고 정밀한 시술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왜 이 부작용 무서워서 <laughs> 치료를 안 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저희가 혹시나 있을지 모르는 부작용 관련해서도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외과적인 치료이기 때문에 뭐 감염이나 염증에 있어서는 우려가 됩니다만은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정확한 위치에 식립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부작용은 최소화하면서 편안하게 임플란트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방법이 있을지 원장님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디지털 방식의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입니다.
임플란트 치료를 망설이는 큰 이유 중에 어, 통증, 또 치료 불편함을 겪는 기간, 이런 것들이 치료를 망설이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것들을 좀 최소화할 수 있고 안전하고 정밀한 시술을 가능하게 하는 방법으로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어르신들은 이 얘기 들으시고 뭐, 뭐라고 <laughs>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저희가 이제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왜 남의 얘기 들으면 더 귀에 <laughs> 들리지 않을까, 마음에 와닿지 않을까 싶어요. 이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통해서 좀 예후가 좋았던 분 실질적인 사례를 한번 들려주실까요? 네.
네, 먼저 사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 왼쪽 사진을 보시면 이제 보철물들이 여기저기 깨져 있고 닳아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음. 음. 네.
어, 오십 대 여성분으로 어, 틀니를 오랜 기간 사용하셨는데 어, 이런 손상된 보철물 때문에 어, 외모에도 좀 자신이 없고 씹는 능력도 떨어지고 해서 틀니를 쓰는 것이 너무 불편하다고 병원을 찾아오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어, 필요한 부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전체 치아를 어, 고정식으로 어, 치료를 하였습니다.
네. 음. 네. 음.
이런 경우에 어, 이 씹는 힘이 자연치아의, 자연치아와 유사한 정도로 발휘할 수 있고 틀니에 비해서 이 씹는 효율이 훨씬 좋기 때문에 어, 환자분도 아주 만족을 하셨고요.
음.
어, 기능적인 부분, 미용적인 부분 모두 만족할 만한 네, 결과를 보인 치료였습니다.
음. 네, 오십 대 여성분, 오십 대 어머님의 사례 만나봤습니다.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우리가 요즘 이제 운전할 때도 늘 내비게이션 켜고 다니시잖아요. 정확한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겁니다. 정확하게 손상된 위치를 파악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신경을 건드리지 않고 정확한 위치에 정확하게 임플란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은 줄이면서 어, 이렇게 또 좋은 치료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후가 좋았던 사례 만나봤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아, 나도 임플란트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고민 있으신 분들이라면 저희와 함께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무료 전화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면서 지금부터 전화 연결로 궁금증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궁금증으로 전화 주셨나요?
네, 저는 지금 그 저희 아버지 치아 문제로 상담을 드리려고요. 전화했습니다.
아버지 치아 문제요?
네네네.
네.
저는 아니고 저희 아버지가요. 지금 나이가 환갑이 넘으셨는데요.
네, 네.
아버지가 잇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예전부터 고기 같은 질긴 음식을 잘 못 씹으셨거든요.
아, 네.
네, 근데 그 아버지가 치과 치료받는 거를 좀 너무 겁내하셔가지고 그 상태로 그냥 좀 참고 그냥 지내고 계세요.
네.
네, 근데 최근에 치아가 다 흔들리고 너무 아프다 그러셔가지고 같이 치과에 모시고 갔는데요.
네.
그 잇몸 속에 뼈가 다 녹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치아를 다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 네.
근데 또 발치도 하고 임플란트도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말씀 듣고 또 더 겁이 나셔가지고 계속 치료를 또 미루고 계시는데, 그래서 혹시 그 수면 치료라는 것으로 발치도 하고 임플란트 시술도 하고 혹시 이런 게 가능할까 해서 상담 신청했습니다.
아, 네, 네. 네. 어, 지금 시청자분 전화 주신 것처럼 어, 치과 치료를 받는 데 있어서 두려움이나 공포 때문에 어, 치과 치료를 미루고 네, 망설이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네. 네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 지금 전화 주신 것처럼 수면 치료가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수면 치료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렇게 편안하게 잠이 든 상태에서 치료를 받는 것을 말하고요. 어, 지금 전화 주신 시청자분 아버님의 경우처럼 어, 발치라든지 임플란트, 또 신경치료, 충치치료 이런 여러 가지 치료를 어, 편안하게 잠이 든 상태에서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수면 임플란트, 네, 또 오늘 제가 설명드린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한다면 좀 더 편안하고 네, 안전하게 시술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수면 임플란트를 한번 알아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전화 주셔서 반가웠습니다.
네.
이제 환갑 넘으신 아버님의 궁금증 물어주셨고, 발치도 하셔야 되고 임플란트도 하셔야 되고 뭐 신경치료에 여러 가지 지금 치료가 기다리고 있어서 좀 두려움에 전화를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질문하셨던 것처럼 수면 치료로 건강한 치아를 되찾을 수 있다고 하니까 꼭 내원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또 다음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어떤 궁금증으로 전화 주셨나요?
예, 저는 광명 사는 사십 대 여성인데요.
아, 네, 네.
제가, 예, 제 앞니 두 개가 많이 흔들려가지고 지금 빼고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요.
아, 네.
제가 사람, 예, 제가 사람이랑 말하는 직업이라 가지고 앞니가 빠져 보이면 일에 좀 지장이 있는데요.
아, 네, 네, 네.
예, 가짜 치아 이런 거를 바로 별로 티 안 나게 가능한가 해가지고요.
네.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도 또 궁금하고 해가지고요.
시술 시간이 궁금하신 거죠?
아, 예.
네. 어, 지금 삼십 대 여성분이시고, 어, 앞니가 흔들려서 이를 빼야 하는 상황인데, 어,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가 빠진 채로 지내는 것이 네, 방해가 될 수 있고 좀 꺼려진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아, 예.
네, 그래서 이것을 임플란트로 해결이 가능한지 네, 전화를 주셨는데, 어, 흔들리는 치아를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고 그 위에 이제 치아 보철물까지 장착하는 과정이 어, 이 과정을 따로따로 진행을 하게 되면 어, 치료 기간이 길어질 수 있고 그만큼 앞니가 없는 상태로 지내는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어, 최근에는 임플란트 재료나 기술이 많이 발전을 해서 어, 지금 설명드린 치아를 발치하는 과정, 임플란트를 심는 것, 또 그 위에 치아 모양을 만드는 것, 이 세 단계를 어, 하루에 다 진행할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걱정하시는 것처럼 어, 치과에 왔다가 앞니가 비어있는 채로 집으로 가는 일 없이 네, 오시, 병원에 온 날 당일날 이를 빼고 임플란트를 하고 치아 모양까지 장착을 해서 네, 귀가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네.
어, 시술 시간은 네, 네, 시술 시간은 어, 지금 앞니 두 개가 흔들려서 임플란트를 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이렇게 앞니 두 개 정도 임플란트를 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은 어, 대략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뭐 그리 그 긴 시간을 할애하지 않으셔도, 뭐 여러 날을 투자하지 않으셔도 요 앞니, 어, 치료가 가능하다라는 거. 사실 이제 나이도 나이지만 하는 일이 또 남들 앞에 서는 직업이다 보니까 앞니 두 개를 발치를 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라는 그런 고민이 있으셨을 텐데 우리 원장님의 답변으로 좀 해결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어, 방송 보시면서 여러분 궁금한 내용 있으시다면 나도 전화 상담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전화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앞서서 그 전화 받기 이전에 나눴던 얘기가 효과적인 임플란트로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얘기 잠깐 나눠봤었습니다. 이 치료가 이제 정확한 위치에 식립을 한다라는 거, 요게 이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건지 그 이유부터 한번 좀 여쭙고 싶거든요.
네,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방식을 이용하게 되면 환자의 입안에서 실제 시술을 하기 이전에 어, 컴퓨터 상에서 삼 차원 모의 시술을 통해 환자의 뼈 상태, 신경의 위치, 어, 해부학적 구조물들을 미리 파악하고 가장 좋은 임플란트의 위치와 방향을 미리 계획해서 계획한 대로 환자의 입안에서 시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고 정확한 시술이 가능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환자의 이제 뼈 상태, 입안 상태를 전반적으로 파악한다는 거죠. 그럼 원장님, 이게 어느 정도나 기간이 걸리는 건가요? 그 환자의 상태를 파악해서 맞는 임플란트까지 치료를 받는 데는?
네, 환자분이 오시, 오시고 그 입안의 상태를 파악하고 모의 시술, 어, 그 다음에 그 모의 시술을 한 계획대로 실제 입안의 시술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맞춤형 수술 유도 장치라는 것이 있는데요.
네. 음. 네네.
이것을 제작하는 데까지 어, 필요한 기간은 어, 짧게는 하루 이틀 정도면 가능하고요.
오.
네, 그래서 병원에 내원하시고 어, 필요한 정보를 취득을 하고 실제 시술이 이루어지기까지는 네, 당일도 가능하고 네, 뭐 여유 있게 잡아도 하루 이틀 정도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너무 왜 막 긴 시간을 할애하지 않으셔도 이게 치료가 가능하니까 어, 그냥 이 안 좋으신 상태로 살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그만큼 의학은 많이 발전해서 좀 편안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간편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임플란트 치료하는데 뭐 몇 달씩 걸리더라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이제 치료 기간이 길어지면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이 조금 불편하게 되잖아요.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좀 간편해졌다고요. 네.
네, 임플란트 치료는 기본적으로 잇몸뼈에 식립한 임플란트 매식체가 잇몸뼈와 결합하는 치유 기간이 필요합니다.
음. 네.
이 치유 기간은 개개인의 뼈 상태, 또 뼈 이식의 유무 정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음. 네.
어, 최근에는 임플란트 표면의 기술의 개발, 또 이런, 지금 설명드리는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방식을 사용하게 되면 미리 계획한 대로 계획한 위치에 임플란트 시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잇몸을 절개하고 꼬매는 방식이 아니라 어, 절개 없이 무절개 시술을 진행함으로써 어, 시술 이후에 통증이나 불편감 이런 것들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음. 오. 네. 어. 음.
또 치유 기간도 어, 단축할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 예전에는 저 왼편처럼 절제를 하고 치료를 했었던 건가요?
네, 전통적인 방식의 임플란트는 잇몸을 절개를 하고 그 안에 잇몸뼈의 모양을 보면서 어, 그 수술하는 의사의 경험에 의존해서 시술을 진행했었는데요.
어. 네. 어. 네.
어, 디지털 내비게이션 방식을 이용하게 되면 미리 체득한 씨티 영상과 구강 내 정보를 어, 교차 분석해서 필요한 뼈의 위치, 상태, 신경의 위치 이런 것들을 미리 파악하고 계획을 한 대로 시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잇몸을 절개하고 어, 그 안에 잇몸뼈를 경험에 의존해서 보면서 시술하는 것이 아니라 컴퓨터상에서 모의 시술했던 결과 그대로 환자 입안에서 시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음. 네. 음. 네. 아, 이렇기 때문에, 어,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많은 품을 들이지 않고도 훨씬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시간까지 들이지 않은 상태에서 치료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사례를 조금 더 살펴보고 싶거든요. 예후가 좋았던 사례 계속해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 얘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네, 어, 화면에 보시는 사례를 보시면 어, 육십 대 남성분으로 어, 위아래 치아가 하나도 없고 오랜 기간 어, 전체 틀니를 사용을 하셨던 환자분이셨습니다.
네. 어.
어, 당뇨가 있으셔서 이제 주변에서는 임플란트 고생만 하고 하지 말아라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셔서 어, 좀 망설이시다가 근데 틀니를 사용하는 게 이제 너무 불편하니까 어, 치과를 찾아오셨던 환자분이신데요.
네. 음. 네.
어, 이분은 저희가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위아래 전체 임플란트 시술을 진행을 했고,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이제 전체 임플란트 시술을 하고 치아까지 장착을 한 상태로 아주 예후가 좋았던 사례입니다.
네. 네, 뭐 환자의 개인차는 있을 겁니다. 예후가 좋았던 사례로 저희가 이 시간에 육십 대 아버님의 얘기를 함께 들어봤습니다. 치아가 전혀 없으셔서 아예 무치악이신 분이셨는데 틀니로만 생활을 하시다가 이렇게 또 그런 원장님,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드문드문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는 건가요?
네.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치아가 없는 부위에 모든 치아 개수만큼 임플란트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네. 그러면 너무 이게 <laughs> 힘들지 않을까.
네, 그렇게 되면 비용도 비용이고 또 시술도 힘들어지기 때문에 네, 치아, 전체 치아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최소한의 임플란트 개수를 이용하게 되고, 그런 면에서 어, 디지털 내비게이션 방식이 어, 시술을 계획하고 어, 실제로 입안에서 진행하는 데 있어서 유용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음, 음.
특히 이분처럼 전체 임플란트를 하게 되는 경우에 어, 시, 수술의 범위가 커지고 임플란트의 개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디지털 방식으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하는 것이 조금 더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어머님, 아버님. 그러니까 현-, 지금 틀니를, 전체 틀니를 끼고 계신다고 하시더라도 요 틀니 빼고 모든 치아에 다 임플란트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최소한의, 그러니까 최소한의 다리를 만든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식립해서 이렇게 편안하게 맛있는 거 많이 드실 수 있도록, 활짝 웃으실 수 있도록 가능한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어, 방송 보시면서 여러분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무료 전화예요. 부담 없이 함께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여러분의 궁금증 전화 상담 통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어떻게 전화 주셨나요?
아, 제가 예, 그, 오래전에 어금니를 그 임플란트 했거든요.
네. 아, 네, 어금니 임플란트를요.
네.
네.
근데 뭐, 한, 한 이 년 걸렸어요.
아, 이 년 걸려서 치료를 하셨어요.
네네. 근데 뭐, 치과에도 여러 번 가야 하고, 시간도 많이 걸려가지고, 고생을 좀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방송을 보니까, 그 디지털 임플란트를 하면 빨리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저기 임플란트를 꼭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네, 네.
음.
네.
그러면은 그 디지털 임플란트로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아, 네. 아, 지금 전화 주신 어머님 예전에 어금니 임플란트를 하는데 이제 이 년 정도 걸려서 오랜 시간 고생을 하셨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앞, 지금 또 임플란트를 해야 할 일이 생겨서 어, 이거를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네. 네. 네네. 네네.
네, 어, 임플란트가 잇몸뼈랑 어, 결합해서 치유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긴 합니다.
네.
근데 임플란트 기술은 매년 매일 발전하고 있고 어, 이런 재료나 테크닉적인 부분도 계속 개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어머니 고생하셨던 기간만큼 치료 기간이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임플란트 시술을 또 받으셔야 한다면 제가 오늘 설명드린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어, 시술을 받으시면 어, 좀 더 빠르고 정확한 시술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말씀드리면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이용하시면 그 지난 이 년간 고생하셨던 것보다 병원을 방문해야 되는 내원 횟수라든지 어, 치료 기간 이런 것들을 더 줄일 수 있고요.
네. 네.
그래서 한번 적극적으로 알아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전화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가웠습니다. 네, 네. 이제 과거의 그 의료 기술만을 생각하시고 아, 이게 임플란트 한번 하려니까 사람이 너무 지치더라. 자꾸 병원에 오라 하지, 오래 걸리지, 아프지, 고생이 참 많았다라는 생각에 지금 하셔야 되는 치료도 좀 망설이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거예요. 방송 보고 계시는 많은 시청자분들께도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답변이었길 바라고, 주무신 상태에서 치료가 가능한 정확한 위치에 식립하는 이런 또 의료 기술이 그새 또 발전을 했더라고요. 꼭 참고하셔서 좋은 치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내용은요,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무료 전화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을게요. 앞서서 저희가 이제 임플란트 치료 과정 살펴드렸는데요. 아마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께서 기존의 임플란트만 생각하시고 이게 지금 이 방송에서 나오는 디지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가 무슨 차이가 있는 거냐 궁금해들 하실 것 같아요. 저희가 이해하기 쉬우시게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영상 보면서 원장님의 설명 계속해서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면 왼쪽에 전통적인 방식의 시술과 오른쪽에 디지털 방식을 비교한 영상인데요.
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런 고무 재료를 이용해서 본뜨기 작업을 하는 것이 환자에게 좀 고통스럽고 네, 역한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옛날 방법이에요.
네, 그래서 디지털 방식을 이용하면 저것을 생략하고 진행할 수 있고요.
네네. 오.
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컴퓨터상에서 어, 뼈의 상태, 신경의 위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어, 최종적으로 수복될 치아의 형태를 미리 디자인하고 이거에 맞춰서 임플란트의 위치나 방향을 미리 계획을 하고 그 계획대로 시술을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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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우리가 왜 뭐가 그렇게 바쁘다고 늘 바쁘다 바쁘다 빨리빨리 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예전에 받으셨던 그 임플란트보다는 훨씬 더 시간은 많이 단축됩니다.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이제 방송 보시면서 아, 나도 한번 치료를 생각해 볼까라고 고민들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께 뭐 특별히 좀 뭐 주의사항이라고 할까요? 이런 부분은 꼭 체크하십시오라는 항목들이 있을까요? 네.
네, 어, 최근에는 성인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분들도 실제 임플란트 시술을 많이 받고 계시고 성공률도 아주 높습니다. 어, 그렇지만 성인병, 예를 들면 고혈압, 당뇨, 골다공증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계시고 약을 복용하시는 경우에는 어, 전처치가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시술 이전에 의사에게 미리 알려주시고 상의를 하는 것이 좋겠고요.
음. 어. 네.
또 임플란트 시술 후에 일주일 정도는 어, 심한 운동이나 음주, 흡연 이런 것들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네.
또 임플란트도 자연치아와 마찬가지로 관리가 필요하고 자연치아와 마찬가지로 주변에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시술 이전 단계에서 치과 의사가 신중하게 계획하고 안전하고 정확하게 시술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환자분들도 어, 치료 이후에 어, 적절하게 관리를 해주시고 점검을 계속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이 치아 문제로, 치아 건강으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뭐 당부의 한 말씀, 용기의 한 말씀 원장님 부탁을 드릴게요. 네.
네, 제가 오늘 어, 임플란트를 편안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 디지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또 수면 임플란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것은 내 자연 치아를 튼튼하게 오래 사용하는 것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치아가 불편감이 있거나 통증이 있다가도 어, 시간이 지나면 좀 괜찮아지니까 병원을 방문하는 것을 미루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실제로 이 사이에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이나 불편감이 있으시면 어, 이걸 치료를 미루지 마시고 어, 가까운 병원을 찾아서 검진을 바로바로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무엇보다 건강한 내 치아를 오랫동안 쓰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혹시 이상이 생기시면 빠른 시일 내에 내원을 하셔서 건강한 치아 되찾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치과 전문의 연제웅 원장님과 이 시간 함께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치아 건강이 무너지면 우리 전신 건강이 무너진다라고 합니다. 건강한 내 삶을 위해서 치아 건강 무엇보다 우리가 늘 신경 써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방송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 어, 방송 중에 여러분 궁금한 내용 있으셨다면, 임플란트 치료 관련해서 궁금증 있으시다면 아래 번호는 저희가 계속해서 열어둘게요. 무료 전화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면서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